Ready to get down with anyone he can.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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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안녕하세요. 픽스토 대마초입니다. <clears throat> 네, 오늘 영상이 두 번째 영상이네요. 자, 오늘은 파워볼의 기초, 배팅 구멍의 명칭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파워볼이 뭔지는 다 아시죠? 예. 전에 나눔 로또에서 하던 건데 지금은 동행으로 넘어갔고요. 동행 복권으로 넘어갔고, 로또랑 다르게 로또는 일주일에 한 번 추첨하잖아요. 이거는 오 분에 한 번 추첨하는 이제 나라에서 운영하는 그런 게임이고, 네임드 이제 뭐 사다리나 다리다리는 조작이 많잖아요. 근데 이 파워볼은 조작이 없는 게임입니다. 자, 그래서 파워볼 재테크 하시는 분들도 많고, 뭐 요즘 인기 종목이죠. 자, 그래서 일단 파워볼의 설명은 여기까지고, 기초 사다리 하시는 분들은 이제 뭐 좌출, 우출, 뭐 세 줄, 네 줄, 그 다음에 홀짝 이것만 보면 되는데, 아, 뭐 파워볼 하려고 왔는데 파워볼 뭐가 이렇게 많아, 베팅할 구멍이, 씨. 뭐 언더 오버, 일반 볼 합 홀짝, 뭐 파워볼 언더 오버, 뭐 파워볼 홀짝 되게 많잖아요. 사람, 사람들이 되게 보면 처음에 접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되게 헷갈려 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이 베팅 구멍의 명칭, 이거를 일반적으로 그림만 보고 베팅하려고 하면요, 아, 씨발, 이런 거 내가 뭐 알아야 돼? 파워볼 언더 오버, 뭐 언더면 언더고 오버면 오버지. 그림 보고 베팅하는데 어차피 파란 거 빨간 거밖에 없는데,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그냥 혼자 베팅하고 혼자 처먹고 이 영상 제 거 볼 필요도 없습니다. 이거 뭐 혼자 베팅하고 혼자 처먹고 지 혼자 다 잘 처먹으면 되지. 이건 뭐, 이 굳이 이런 설명 필요, 필요 없죠, 그런 사람들한테는.
정말
근데 이거를 알, 알면으로써 이제 베팅할 때 조금 노하우가 생깁니다. 어, 이걸 알아야 하는 이유는 일단 이 설명이 끝난 후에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파워볼 기초. 파워볼에는 파워볼 홀짝, 그리고 일반 볼 합에 대한 홀짝. 파워볼 요 보시면 있잖아요. 여기 앞에 나오는 다섯 개의 공이 일반 볼입니다. 일반 볼. 그리고 어, 저는 엔트리도 보고 파워볼 게임이라는 사이트도 보는데, 일단 처음 보시는 분들은 엔트리 보시는 게 되게 좋으실 수도 있어요. 뒤에 맨 뒤에 나오는 분들이 요 공들이 어, 이제 파워볼입니다. 이 파워볼을 기준으로 홀과 짝을 이제 구분하죠. 언더 오버도 이것 이 숫자의 기준으로 어너 뭐 몇에서 몇까지 언더, 몇에서 몇까지 오버, 이런 식으로 이제 정하는 거고요.
예, 파워볼 홀짝, 이 뒤에 있는 숫자가 어, 홀이면 홀인 거고, 홀이면 홀이고 짝이면 짝인 겁니다. 이것까지는 쉽죠. 이거 모르면 이제 노름하면 안 됩니다. 게임하지 말고 그냥 집에서 한 달에 이백 벌시면서 그냥 그 쉬셔야 돼요. 이 파워볼 홀짝 이거를 어렵다고 하시는 분들은 예, 게임하시면 안 되고요. 예, 와이프한테 작살납니다.
가정이 무너지고 사회가 무너지고 가정이 방패화되고 이러한 모든 현실 속에.
자, 그 다음 파워볼 언더랑 오버. 파워볼 언더는 자, 이 공의 기준이 영에서부터 사까지 우리가 오버라고, 어, 언더라고 봅니다. 그리고 오버는 그럼 몇에서 몇까지냐? 오에서 구까지 오버라고 보죠. 이 언더 오버에 이제 그림만 보는 거는 진짜 아주 이분법적인 분석법입니다. 다른 분들, 픽스터 분들도 분석 엄청 잘 하시는 분들 많아요. 뭐 픽스터 이제 뭐 다른 분들 이름 언급하면 좀 그렇고, 예, 뭐 유튜브 보시면 구간 잡는 법이나 이런 거 뭐 아직 저는 영상 올리지 않았는데 그분들도 엄청 잘 하시기 때문에 올려놓은 것들 보면 아주 쉽죠. 근데 이 언더랑 오버를 알아야 하는 이유는 이제 이 공이 복사가 나올 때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 공을 볼 줄 알아야 돼요. 자꾸 그림만 보는 것보다 가끔씩 이제 공도 같이 봐야 된다는 얘기죠. 공을 봐야지 줄을 잡거나 줄을 꺾, 꺾거나 이제 홀이 나오거나 짝이 나오거나 이제 그런 거에 대한 분석에 조금 더 예, 영향력을 줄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공을 꼭 봐야 한다고 얘기 지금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일반 볼 합에 대한 홀짝, 자, 언오버까지는 설명드렸고요. 파워볼 일반 볼 합에 대한 홀짝은 이 공 다섯 개를 다 더합니다. 더하고 더하고 더해서 더하고 는 나오는 숫자가 홀이면 홀인 거고 짝이면 짝인 겁니다. 어렵습니까? 이거 어려우면 방송 끄세요. 예. 예, 다섯 개의 숫자를 다 더했을 때 홀이면 홀, 파워볼까지 더하는 거 아닙니다. 예. 그 기준을 이제 일반 볼 홀짝이라고 봅니다. 다섯 공을 더한 합.
그리고 다섯 공을 더했을 때 나오는 숫자가 있을 거 아니에요. 뭐, 시, 뭐 십이 나올 수도 있겠고, 뭐 이십이 나올 수도 있고, 백이 나올 수도 있고. 근데 이 나오는 숫자에 대해서 합을 이제 어느 선의 기준을 잡아서 언더라고 하고 오버라고 하는 겁니다. 언더는 정상적으로, 그러니까 정확한 그 숫자는 칠십이 점 오인데 우리 뭐 공에 당구공 뒤에 나오는 게 뭐 뒤에 점 오 뭐 이런 식으로 나오는 게 없잖아요. 소수점으로 없잖아요. 다 상수로 나오지. 이면 이, 삼이면 삼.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칠십이 점 오가 정확하지만 칠십이라고 봅니다. 라고 하시면 돼요. 그러면 칠십이 나오면 언더고 칠십삼까지는, 칠십삼부터는 오버라고 보는 겁니다. 최대 백삼십까지인가 나올 겁니다. 예, 여기까지가 오버라고 봐요. 예, 이 언오버 숫자를 잘 알면 이제 좀 이따 대중, 소중대도 설명을 드릴 건데, 이 숫자 합에 대해서 기준으로 소중대도 정해지는 거고요. <clears throat> 소중대, 일단 우리가 놀이터에 보시면, 어, 베팅을 할 수 있는 구멍을 보면 이제 조합 베팅이라고 해서 일반 볼 홀짝하고 소중대를 섞어서 베팅하는 데도 있고, 일반 볼 홀짝 플러스 소중대가 있는 데도 있고, 일반 볼 홀짝하고 언오버를 묶어서 베팅할 수 있는 데도 있고, 뭐 파워볼 홀짝 파워볼 언더오버 묶어서 베팅할 수 있는 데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이제 뭐 묶음 베팅 하시는 분들은 묶음 베팅은 뭐 메인보다는 조금 소액으로 하시죠, 다들. 예, 여기까지 이제 언더오버까지 설명드렸고, 이 언더오버에 소중대 언더오버로 베팅을 메인을 잡으실 때는 정말 잘하시는 분들은 소중대까지 봅니다. 소중중, 뭐 대중대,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밑에 보시면, 자 볼게요. 여기 보시면 대대대, 중중, 대대, 중중, 대 나왔죠. 이러면 뭐 대나 중 나올 수도 있고 아니면 소가 나올 수도 있겠네요. 소가 오랫동안 안 나왔네요. 네, 네 줄, 언더, 오버. 여기서 오버보다 저는 이제 퐁으로 구간이 바뀐다고 한번 생각이 듭니다. 소가 나올 수가 있겠네요. 그리고 소 나오면 뭐죠? 무조건 언더입니다. 예. 그런 식으로 이제 대중소랑 언더, 오버를 같이 보는 거죠. 아, 오버가 나왔네요. 예. 그럼 이제 소가 지금 한동안 오랫동안 안 나왔죠. 여기에서 소를 잡으려고 하다가는, 예, 잔고가 줄어들겠죠. 이제 그림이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음, 오버 하나 더 올라올 수도 있겠네요. 중주면서. 에이, 뭐 일단 이거는 분석하려고 이제 지금 영상을 제작하는 게 아니니까 일단 소는 십오에서 육십사까지 소라고 봅니다. 그리고 중은 육십사부터 팔십까지, 그리고 팔십일에서부터 백삼십까지 대로 봐요. 네, 이게 줄을 잡고 줄을 꺾고 하기 위해서 이제 이 숫자 보면서 분석을 하는 방법도 중요하기 때문에 이게 기초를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이거는 어디 뭐 파워볼, 뭐 언오버 기준 이렇게 치면 이렇게 명확하게 나오는 영상물이 없을 거예요. 없기 때문에 제가 이거를 영상을 찍은 거고요. 네, 이거를 알면 이제 되게 좋죠. 픽스터들이, 많은 픽스터들이 픽을 주면, 아, 픽스터들 픽 주는 대로 따라가는데 왜 나는 수익이 안 날까, 막 이런 분들도 계실 거고 그럴 건데, 이제 이거를 보다 보면 자기가 생각하는 그림하고 좀 아닐 때는 베팅을 안 하시면 돼요. 픽스터 굳이 픽 준다고 계속 따라갈 필요도 없고, 예, 이 기존, 이 기본을 알아야지 죽을 자리를 자꾸 피해갑니다. 이 픽스터 저 픽스터 따라가다 보면 죽을 자리만 찾아다니는 거예요. 그럴 필요 없습니다. 주는 픽에 그냥 나, 내 생각과 다르면 베팅을 안 하시면 됩니다. 네, 그게 제일 종-, 중요한 방법이죠. 이렇다고 계속 분노 베팅 하시면 돈은 계속 잔고는 줄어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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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쓰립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일단은 요게 제가 오늘 설명드리려고 하는 이제 기초, 파워볼의 기초. 예. 뭐 굳이 이거 알아야 되냐? 아, 뭐 이 새끼 뭐 이런 거는 알려주고, 씨, 구간 잡고 뭐 실베 하는 거나 보여주지. 이러면 그냥 뭐 다른 사람 거 보시면 되고요. 네, 저는 오늘 이 영상을 이제 찍으려고 지금 제작물을 만든 거고요. 일단 아니, 다음 영상은 이제 피해야 하는 놀이터. 아, 왜 우리 놀이터 뭐 배당도 일 점 구칠 배고 좋은데, 그런 뭐 이제 피해야 하는 놀이터부터 시작해가지고, 음, 픽스터들이 픽 주는데 수익이 왜 안 나는 것 같지?
네. 일단 이게 분석하는 방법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귀찮으셔서 그냥 픽스터들이 주는 픽으로 따라간다. 나는 그냥 따라만 간다. 난 착한 어린이라서 따라만 갈 거야. 이러시면 그냥 따라만 가세요. 그러면 근데 죽을 자리를 피하는 방법을 아셔야 돼요. 그래야지만 예, 수익을 보존할 수 있어요. 이거는 게임을 돈을 계속 계속 더 따려고 하는 것보다 딴 돈을 지키는 것도 중요합니다. 전 예, 딴 돈을 지키는 방법도 중요하다 생각하는 픽스터이기 때문에 음, 다음 영상은 거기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였고 오늘 사월 이일이죠. 어제 만우절이었는데 다들 뭐 구라는 좀 치셨습니까? 어제 동생이 전화 와가지고 아 김정은이 핵 쐈다는데 큰일 났다면서 막 피해야 된다면서 이런 저질 농담을 하더라고요.
어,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다들 수익 많이 보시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고생하세요. 파이팅!
Macho, macho man, yeah. I've got to be a macho man. Macho.